자, 안녕 얘들아. 잘 지내고 있니? 자, 모자를 써서 너희들의 전투력을 측정하기는 좀 그렇다, 그치? 얘들아, 자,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가 내신 문제 한 문제를 바라볼 텐데, 얘들아. 자, 이 문제를 보고, 자, 무슨 생각이 들까, 얘들아? 쉬운 문제일까, 어려운 문제일 것 같니? 자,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? 어떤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두 접점을 PQ라고 하는데 PQ를 지나는 직선 방정식을 우리가 구해달라고 하지. 선생님, 저런 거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지만 얘들아, 생각보다 연산이 많이 힘들 수가 있어. 자, 그러면 상위권 애들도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, 뭐 중위권이나 상위권이나 최상위권을 제외하고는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비슷할 것 같은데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, 얘들아. 잘 봐. 여기에 어떤 원이 존재하신대, 그치? 자, 원이 이렇게 존재를 하시는데, 자, 이 원의 중심이 어떻게? 자, 5,4라고 존재하시고, 이 밖에 한 점이 이렇게 A가 있어서 여기에서 접선을 이렇게 꺾고, 그치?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대, 그치? 자, 그러면 중위권이나 상위권이나 웬만한 친구들도 자, 이 문제를 어떻게 풀까? 자, 요 점을 지나는 요 직선 방정식을, 그치? 제일 먼저, 자, y는 기울기는 모르시고, 자, 첫 번째 스텝. 자, 이렇게 하자. 첫 번째 스텝. 자, mx 빼기 2 더하기 3이라고 이렇게 설정을 하겠지, 얘들아. 그치? 그럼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, 자, 그럼 어떤 단계를 써야 되는가 하면, 이 직선과, 자, 이 원을 통과하시는, 자, 요 점직 거리가 어떻게? 반지름이니까, 자, 두 번째 스텝에서는 어떻게? 자, 점직 거리를 이용을 하면, 자, 점직 거리를 이용하면 여기서 m의 값이 이렇게 얼마입니다. 이렇게 튀어나올 거야. 그치? 그럼 요 m의 값이, 자, 점직 거리를 쓰면 값이 두 개가 나올 거기 때문에, 자, 요 첫 번째 직선의 기울기와 두 번째 직선의 기울기가 나올 거라고, 얘들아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여기까지는 별거 없을 것 같아, 그치? 자, 그런데, 자, 얘들아. 자, 세 번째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, 얘들아, 여기에서 구한 요 직선 있잖아, 그치? 요 직선과, 자, 직선과, 그 다음에 어떻게? 여기에 존재하시는 문제에서 주어진, 자, 원을 연립을 해야 되겠지, 그치? 맞지? Y 자리에 이렇게 때려 넣어가지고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될 거라고, 얘들아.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 발생할 수 있는 거라고. 왜 지금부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가 하면, 그러면 얘를 여기에다가 때려 넣으면, 자, 이거 봐봐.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오지, 그치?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오니까 이 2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되면 좋은데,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써야 되고, 그치? 근의 공식을 써서 x에 넣은 놈을 다시 PQ, 자, 이 PQ가 좀 복잡할 수가 있어서 이걸 다시 이렇게 계산해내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야. 요 과정에서 약간 번거로울 수 있어, 그치? 맞지? 그러면 요렇게 한 다음에, 자, 마지막 스텝은 어떻게 가야 될까? 자, 네 번째 스텝은 어떻게? 요 PQ 점을 구해서 PQ 점을 각각 구해서 각각 구해서 직선 방정식을 설정한다는 얘기인 거야, 얘들아. 자, 요게 바로 우리가 정답을, 대부분 애들이 이런 논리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겠지, 그치? 그런데 얘들아, 자, 선생님은 이 문제를 한 줄에 풀 수 있거든? 왜 그런가 하면 선생님은 기백을 공부했기 때문인데, 얘들아, 자, 선생님이 여기에서 한 가지만 가르쳐 줄 테니까 요쪽에서 자, 스텝 1, 스텝 2, 스텝 3, 스텝 4를 거치는 이 과정의 연산이 쉽지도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자, 선생님이 지금 가르쳐 주는 것을 알면 한 줄로 문제를 풀 수 있다고. 자, 어떤 과정이냐 하면 얘들아, 우리는 기백에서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어떤 2차 곡선이 존재할 때 이 2차 곡선의 밖에서 접선은 항상 두 개를 그을 수 있겠지, 얘들아. 그럼 이 접점을 지나는 여기에 있는 PQ라는 접점을 지나는 요 직선 있잖아, 그치? 요 직선을 L이라고 하는데 요 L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극선이라고 부르거든? 이름 이쁘지 않니, 얘들아? 극선? 그럼 이게 2차 함수에서는 예를 들어서 2차 곡선에서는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포물선이 있고, 그치? 타원이 있고 쌍곡선이 있는데 각각 그러니까 뭐야? 극선을 구하는 방법은 다 달라, 얘들아. 극선을 구하는 방법은 다른데 여기에서 자, 극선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잘 봐. 원이 자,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자, y 빼기 b의 제곱은 r 제곱이 있고 요 밖에 한 점 a 있잖아, 그치? 요 밖에 한 점 a. 자, 밖에 한 점, 자, a가 뭐라고 나와 있는가 하면 예를 들어서 x1, y1으로 되어 있으면 얘들아, 요 a에서 그은 두 접점을 지나는 요런 극선 방정식은 마치 위의 점을 대입했을 때처럼 여기에 한 군데만 요렇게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, 얘들아. 얘들아, 자세한 증명은 선생님이 생략할게, 알겠지? 약간 너희들이 이해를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정말 신기하게도 자, 극선 방정식은 마치 얘가 위의 점에서의 접선 방정식하고 똑같은 패턴인데 마치 이 밖에 있는 점을 위의 점에서의 접선 방정식처럼 어떻게 대입을 해주면 그냥 문제가 풀린다는 얘기라고, 얘들아. 따라서 이런 복잡한 연산 없이 우리는 이 문제의 정답을 어떻게 구할 수 있다고? 자, 봐. 자, 요렇게 해서 자, 여기에 있는 2, 3을 여기다가 한 개 넣어주라고, 얘들아. 그럼 자, 봐. 2 빼기 5에 자, x 빼기 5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? 3 빼기 4에 자, 어떻게? Y 빼기 4는 1입니다. 자, 그럼 요거 정리해주면, 그치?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15 마이너스 y 플러스 4는 1입니다. 그치? 따라서 얘가 19니까, 그치? 자, 양변으로 이렇게 넘어가시면 3x 플러스 y 마이너스 18은 0입니다. 요렇게 한 줄로 풀 수 있다고, 얘들아.
자, 얘들아, 왜 이렇게 되는지는 선생님이 처음에도 다시 한번, 처음에도 얘기했지만, 이 문제가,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되는지는, 그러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유일하다는 생각에 기초해서 생각해보면 되는데, 그 논리 과정을 기백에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, 기백의 2차 곡선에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, 지금 너희들이 이해하기는 좀 힘들 수 있겠다 싶어서 선생님이 증명은 안 해줄게. 대신 잘 봐. 어떻게? 요 밖의 점에서, 자, 원의 끈 두 개의 접선의 접점을 PQ라고 하는데, 요 PQ를 지나는 직선 방정식은 이런 논리 과정을 거치면 너무나 계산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직선을 우리는 극선이라고 부르고, 어떻게? 극선 방정식은 요렇게 위의 점처럼 대입해주면 그냥 풀린다. 요렇게 좀 생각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, 얘들아. 알겠지? 자, 그래서 최상위권의 풀이법을 선생님이 앞으로도 계속 보여줄 텐데 아마 너희들이 이런 풀이법을 못 봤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, 그치? 맞지? 하지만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풀이가 바로 의대를 한 방에 가는 형들, 오빠들, 그 다음에 최상위권들이 실제로 문제를 이렇게 풀기 때문에 너희들도 따라해줬으면 좋겠어, 얘들아. 알겠지? 자, 얘들아, 준비 열심히 해서 남아있는 기간 동안 마무리를 잘해서 기말고사를 꼭 좀 잘 쳐주기를 바란다. 자, 얘들아, 오늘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자, 안녕. 자.